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상원입니다. 평소 허리 불편함을 겪던 와중에 최근 들어서 통증이 심해지면서 디스크 질환에 대해서 걱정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자세가 바뀔 때 통증이 발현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지는 것을 보면은 척추관절 움직임이 시작될 때 증상이 발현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경우는 척추의 불안정성이나 기능 제한으로 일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따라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에 대한 진단이라고 생각됩니다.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그 결과에 따른 적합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. 다만 현재 증상도 일시적일 수 있으니까 일상적인 관리 및 휴식을 통해서 회복되는지 지켜보시고 완화되지 않을 때는 적극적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할 것입니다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질문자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